야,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잠깐만. 396점. 나 해볼게요. 아이고. 내가 카메라 들고 있어가지고.
뭐야, 왜?
700점 넘겼어. 아! 야!
오!
진짜. 나 빗 나갔어, 나.
야, 너.
어! 아!
아싸.
사랑 JJM은 얼굴을 잘 공개하지 못해서. 784점. 오.
응, 못해. 오. 아이. 에.
아, 734점이고. 좀 세게 맞은 거. 아, 아쉽다.
와.
50점. 오, 아.
우와!
아. 아, 829점.
오. 야, 나 어떻게 갔냐?
780점. 아.
조용히 해, 좀. 뭐야?
야.
주먹을 이렇게 쳐도 되나요?
아니, 아, 손바닥으로, 손바닥. 손바닥으로. 엄청 세게, 엄청 세게 때려봐.
아니, 아니, 안 돼.
얼굴 공개해도 돼?
<laughs>
야, 나 카메라 들고 있어봐. 대신 얼굴 공개해도 되니까.
오.
그냥 손바닥으로 치기 하자, 손바닥으로. 손바닥으로 하자. 손바닥으로 하자. 아! 오, 902점.
아파요.
들고 있어, 들고 있어. 들고 있어.
아파.
903점.
아, 여기 옆에 맞았어.
최고로 935점. 781점.
나 또 해?
아니, 내 차례야, 내 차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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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가리면 안 되고. 카메라 가리면 안 돼. 이쪽 잡아야 돼, 너 손 이쪽 잡아야 돼. 아이고, 고장. 아이고, 고장났다, 이거.
어우, 935점 똑같아, 아까랑. 935점.
그래.
오늘 영상 여기까지. 자, 조은이 마지막으로 치자. 조은이 마지막으로.
좋은 일하니.
사랑, JJM님이 먼저 치자, 일단. JJM님이. 802점. 오, 800 넘었네, 그래도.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